한 번씩 간헐적으로 나타날 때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찜질, 따뜻한 찜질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온열 안대나 스팀 타올 집에서 이렇게 수건으로 만들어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자기 전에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 지킴이 닥터 박.
닥터강입니다.
오늘도 약간 약장수 느낌으로 <laughs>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인공 눈물을 많이 넣으면 오히려 건조증이 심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틀린 말이죠. 네. <laughs> 인공 눈물을 많이 넣으면 내성이 생기지 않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좀 쉽게 설명드리면 피부가 건조해서 로션을 많이 바른다고 내성이 생기지 않는 것처럼 필요하시면 최대한 자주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정말 굳이 맞다고 하려면 이렇게 파는 인공 눈물이나 병에 들어있는 인공 눈물에는 벤잘코늄이라는 보존제가 있어요. 보존제는 어쩔 수 없이 보존제를 넣지만 얘는 건조증을 일부 유발을 합니다. 이 측면에서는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죠. 보통 우리가 병에 든 인공누액 같은 경우에는 약을 오래 보존하게 하는 데는 유리하지만 이게 독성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4번 정도 이렇게 약이 들어가는 거에서는 크게 우리 눈이 해가 없지만, 건조하다고 그래서 1시간, 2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여러 번 약을 넣게 되면 눈의 각막이 상할 수 있고, 그러면서 건조증이 더 악화되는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는 인공 눈물은 그래서 좀 이제 다른 점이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인공 눈물이라고 알고 있는 거는 이렇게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반드시 처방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눈꺼풀에서 분비되는 기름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 얘도 병원에서 현미경으로 보면 알 수 있어요. 그게 안 나오면은 온찜질을 한다거나, 내가 약국에서 눈이 건조해서 이런 걸 사서 썼어요. 쓸 때만 괜찮고 안 쓰면 또 불편하다. 그럴 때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가지고 히알루론을 사용하고 필요하면은 다른 부위를 보충하는 치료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결국 안구 건조증을 인공 눈물이 낫게 하는 건 아닌 거죠.
그 안구건조증이란 게 그냥 단순히 눈물이 부족하다는 것보다는 이제 그게 지속됨으로 인해서 이제 눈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건조증이 생기면 점상각막염이라 그래서 그냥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현미경으로 보면 미세한 염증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이런 인공 눈물을 넣어주면 없어지는 게 보입니다. 인공누액이 건조증을 완전히 치료를 못한다 그런 개념은 아니고 어느 정도는 치료는 할 수는 있지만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약을 중단하거나 환경이 안 좋아지면 그 건조증이 생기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번씩 간헐적으로 나타날 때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약을 써야겠다. 근데 병원에 가야 할 상황이 안 된다. 그러시면은 뭐 이런 약 중에서 카르복시 메틸셀룰로스 요런 걸 많이 쓰시는데, 얘가 그 눈물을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촉촉하게 조금이라도 더 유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사용을 일단 병원 못 오시면 하셔도 좋고, 집에서는 그만큼의 기능 안 되지만 찜질, 따뜻한 찜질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온열 안대나 스팀 타올 집에서 이렇게 수건으로 만들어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자기 전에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여기 대보고 여기 뜨거우면은 여긴 올리지 마세요 이렇게 설명해 드려요. 네, 여기보다 피부가 훨씬 얇기 때문에 조금 따끈하네 하면 올리셔도 되고.
따뜻한 찜질보다는 그냥 차가운 걸 팍 대가지고 눈 정신 좀 이렇게 팍 차리는 게 좋은 게 아닌가 싶을 때도 있거든요.
정신만 드는 거예요. 네. <laughs>
속피를 드셔야 될 거죠, 저는. <laughs>
여자분들 화장품 닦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이 여기 그 마이봄샘을 진짜 많이 막고 있고, 화장품이 눈 안에 들어가서 눈물층을 다 오염시키면 그만큼 또 건조가 악화되기 때문에 화장 많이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눈 주위는 이런 눈꺼풀 클리너로 닦아주시고, 또 화장 지우고 나면 인공 눈물을 좀 이렇게 충분히 넣어서 눈 안도 한번 씻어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은 그 외에 혹시 뭐 추천하실 방법은?
생활 습관 바꾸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보통 저희가 많이 보는 굴절 수술하신 분들, 젊은 분들 컴퓨터도 많이 하시고 핸드폰도 많이 하시고 뭐 공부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가까이 오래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을 안 깜빡거리게 돼요. 그래서 눈은 5초에서 10초 안에 한 번은 깜빡여 주셔야지 깜빡이는 힘에 의해서 마이봄샘에서 기름도 짜지고 눈에 눈물이 돌고 이렇게 해야지 안 마르거든요. 그래서 생활 습관 개선도 중요하고 30분에 한 번 멀리 봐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자주 깜빡여 주시고 주변에 건조하니까는 가습기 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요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저기 먹는 약 중에도 심하게 건조하게 만드는 약이 있잖아요. 여드름 치료제.
아, 맞아요.
아, 보통 여드름 치료제를 드시고 계신데 눈이 막 건조하다 싶으면 그때는 꼭 안과에 오셔가지고 한번 검진 받아보시고 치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인공 눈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건조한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에 오셔서 원인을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인공누액도 사용하시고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지만, 뭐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그럴 때는 생활 습관도 조금 개선하고 약국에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일회용 인공누액들도 있으니까 건조증이 악화되는 것을 미리미리 막아주는 게 눈 건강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눈지킴이 닥터강.
닥터 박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